반갑습니다. 두인입니다. 토요일날 어, 우리 두인으로 무인굴삭기를 만들기 위해서 네, 현대 에이치엑스 백오십 에이가 입고가 하나 되었습니다. 네, 포스코에서 작업을 할 무인굴삭기, 이제 위험한 작업이다 보니까 네, 사람이, 어, 사람이 운전자가 타지 않는 그런 굴삭기죠. 무인굴삭기. 네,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입고가 됐는데, 기존에 에이치엑스 백사십에서 백오십 에이로 바뀌면서 어, 제가 아침에 시운전한다고 한번 와서 보니까 많은 부분들이 어, 바뀌었더라고요. 어, 제일 대표적인 것이 어, 엔진입니다. 아, 아침에 우리 직원들이 작업을 바로 시작해버린. <laughs> 아이고. 기존에는 퍼킨스 엔진을 썼는데, 네, 지금 이 모델부터 네, 커민스 엔진을 썼습니다. 어, 스테이지 어, V 엔진, 파이브 엔진 해서 네, 커민스 엔진이 이렇게 들어갔네요. 네, 백삼십육 마력. 이 엔진은 기존의 엔진과 달리 어, 마력이 좀 높죠. 백삼십육 마력. 어, 네, 이천이백 알피엠에 백삼십육 마력을 쓰는 엔진입니다. 저, 반응 속도가 아무래도 마력이 높다고 하는 거는 기존의 퍼킨스 엔진에서 겪고 있었던 어, 문제점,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부하를 걸었을 때 엔진의 알피엠이 어, 다운되는 그런 현상이 있었거든요. 어, 그런데 요 장비가 요 엔진으로 바뀌면서 그런 문제점들이 완전히 개선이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여기 보니까 이 내려가는 계단도, 이 발판 계단도 네, 상당히 지금 편안하게 어, 일반적인 우리 계단을 오르내릴 수 있을 만큼 네, 그 정도로 계단으로 잘, 예, 보폭 높이를 잘 세팅을 해놨네요. 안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특히 겨울철 내려올 때 슬라이딩의 위험이 있는데, 네, 그런 부분도 어, 요번에 백오십 에이로 가면서 네, 상당히 많이 개선을 시킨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바뀐 게 보니까 네, 이 출입문, 네, 출입문하고 이 손잡이도 지금 바뀌었거든요. 어, 출입문 손잡이가 요 밑에 하단 유리가 커지면서 운전석에 앉았을 때 그 시야성도 상당히 확보가 될 것 같아요. 네, 이 손잡이도 지금 보니까 네, 손잡이도 좀 바뀌었고 상당히 열기 좋도록 네, 바뀌었고, 그리고 네, 에이브이엠이 장착이 됐네요. Around view라 그러죠. 에이브이엠. 어, 요즘 안전사고가 많이 일어나니까 그 사람이 접근했을 때 운전자가 확인할 수 있는, 네, 그런 시스템이죠. 요 에이브이엠이, 에이브이엠 around view입니다. 그것도 적용이 됐고, 어, 펌프는 내나, 네, 가와사키, 네, 가와사키 펌프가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렉스로스 펌, 아, 가와사키 펌프죠. 네, 여기에 들어갔고, 네, 연료일타, 네, 그리고 요것도 수분 분리기죠. 일 차 일 타, 드레인 일 타, 네, 여기 accumulator, 어, 네, 그런 쪽에, 네, 다 이게 한 곳, 한 곳에 중앙 집중식으로 이렇게 정비하기 좋도록, 네, 이렇게 설치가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레벨을 맞추기 위해서는 쫙 뻗어서 이렇게 맞춰야 된다. 음, 뭐 작업 장치는 그대로 다, 네, 일반적으로 다 기존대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냉각수, 네, 라디에이터, 네, 에어컨 컨덴서 라디에이터도 지금 보니까 대용량으로 어, 일직 직렬형으로 이렇게 들어갔죠. 옛날에 벌집형으로 들어갔다가 그게 벌집형이 문제가 많다 보니까 저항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직렬형으로 바뀌었네요. 보니까 콤프레서, 대용량 콤프레서, 오일이 들어가지 않는 대용량 콤프레서가 이렇게 또 장착이 됐고, 네, 네, 커민스, 예, 스테이지 오 네, 커민스 엔진이 들어갔다는 표시입니다. 기존에는 퍼킨스 엔진이었지 않습니까? 어, 운전석을 보면은, 앉아서 한번 보면은, 아, 한번 보입시다. 어, 이 장비가 그 백오십으로 가면서 옛날에 없었던, 보니까 엔진도 자동으로 정지가 되네요. 보니까 어느 연비를 좋게 하기 위해서 어느 시점이 지나면은 시동이 꺼져 버리죠. 네, 여기 조금 뭐 장단점이 있는데, 네, 연비 목적만 생각한다 그러면은 상당히 좋은 그게 있습니다. 그리고 에코 리프트라든지 리프팅 모드, 그리고 중량물을 들 때 또 최, 최대 연비를, 어, 연비를 절감할 수 있는 그런 뭐 에코 리프트 기능이라든지, 그리고 작업 모드 유지 기능, 어, 그리고 모든 게 이제 비례 제어식으로 유압 시스템이 다 이루어졌다는 거, 그리고 주행 직진 페달 뭐 이런 옵션으로 이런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사실 우리 백오십 에이 모델입니다. 음, 그리고 뭐 선회 파킹 시스템도 보니까 적용이 되어 있고 전자식이네요. 네, 그런 여러 가지 기능들, 네, 이런 것들이 많이 적용된, 그리고 기존에 있는 문제점들이 많이 개선이 돼서 적용된 모델이, 네, 이 모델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바깥으로 나가서 뭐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보고, 어, 저희들이 작업해야 될 내용도 같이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블레이드는 이 장비는 안 달고 나왔습니다. 안 달고 나왔고, 네, 프레임도 보니까 전체적으로 보강이 상당히 많이 된 것 같아요. 백오십 에이로 가면서. 아, 요런 부분, idler 보강 요런 부분은, 네, 이게 어느 정도 쓰면은 반드시 벌어지는데, 요런 거는 좀 하나 대주는 게, 보강재를 대주는 게 낫는데, 요런 거는 빠졌네요. 네, 그렇고 현대장비가 저 개인적으로는 뭐 색상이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파워굴삭기라든지 이런 걸 우리 특수장비를 많이 만들 때, 네, 특히 파워굴삭기 같은 경우에는 현대장비를 가지고 많이 만들거든요. 그 이유는 어, 뼈대가 확실히 좀 현대가 튼튼한 것 같아요. 튼튼하고 그 재질이라든지 이런 게, 그리고 크랙의 위험도 이런 것들이, 네, 우리 현대장비가 확실히 좀, 어, 튼튼한 것 같습니다. 요즘 붐대 크랙하는 뭐 그런 붐대가 없지 않습니까? 그만큼, 어, 철판의 재질이라든지 이런 게 우수하다. 어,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아, 요 계단이 보면 볼수록 잘 나왔네요. 자, 이렇게 폭 높이가 이렇게 장을 맞아서 미끄럼을, 어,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섬세함까지 다, 네, 적용을 했네요. 그래서 이 장비가 지금 이제 어제 들어와서, 어, 무인화 할 겁니다. 어, 실제적으로 운전석에서, 운전석이 필요 없죠, 사실은. 이 아까운데 뭐 떼낼 수는 없고, 네, 운전석이 필요 없는, 어, 장비를 만들 건데, 우리가, 어, 다음 주까지 다 마무리를 시켜야 됩니다. 이게 입찰건이라서, 네, 이십이 일까지는 무조건 납품이 돼야 되는 장비라서, 네, 스탠바이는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 브라켓 제작이라든지 그리고 컨트롤러 장착, 네, 비례 제어 시스템 다 적용을 해서 어, 어떻게 변모될지, 어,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무인 굴삭기는, 어, 기존에 사람이 운전석에서 탔을 때보다 어찌 보면 더 정밀하고 더 정숙합니다. 예, 그 정도로 정밀도가 뛰어나다. 우리 두인의 무인 굴삭기의 그 정밀도는 상당히 뛰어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어, 여러분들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철거 시장이라든지, 철거에도 지금, 네, 무인 굴삭기가 적용이 됐고, 철거 시장이라든지, 어, 그리고 지금처럼 그 상당히 위험한 곳, 어, 용광로라든지 무슨, 네, 이런 쪽 있죠. 어, 사람이 다칠 확률이 조금이라도 있는 데는 다 무인 굴삭기를 적용을 합니다. 어, 기존에 국내에는 소형 장비 미니 굴삭기에 무인 굴삭기가 적용이 되는데, 어, 저희 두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실제적인 장비, 현장에서 우리 건설 현장이나 위험한 곳에서 작업하는 대형 장비에 이미 저희들은 적용을 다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비도, 어, 에이치엑스 백오십의 이 장비도 네, 한 이 주 되면은 예, 완벽하게 무인 굴삭기로 네, 변모가 됩니다. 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인이었습니다.